비버인데?
두더지야?
아니, 비버 몰라? 이름이 비버가 아니라 얘 종이 비버야.
이거 어떤 동물이야?
비버. 비버는 너무 바빠. 그치? 기억나지? 얘는 비버라는 동물이야.
안녕, 난 비버라고 해.
안녕, 난 배트맨이야. 우리 같이 오늘 책 읽고 자자.
응.
사랑해. 하잉.
안녕, 나 너무 커?
어, 너 진짜 크다. <laughs> 나 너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책이 있어?
뭐부터 읽을까?
니 너무 이쁘니까 저거 핑크색.
이거?
어.
우와,
이거 너무 이뻐.
맞아.
얘, 근데 배트맨 얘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다. 마치 오니처럼 귀엽네. 봄 소리를 듣고 싶어.
봄?
봄에 소리가 있나?
어. 봄 소리?
어, 봄 소리를 듣고 싶대.
에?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거 자꾸 귀여운 강아지지.
응. 따뜻한 봄날이에요. 집안에만 있던 강아지가 살며시 바깥 구경을 나왔어요. 작고 귀여운 강아지예요. 어디로 갈까? 강아지는 대문 밖에 오뚝이 앉아 도리반 도리반 둘레를 둘러보았어요. 어? 아무 소리도 안 들리네. 따스한 햇볕이 강아지 발등으로 내려앉았어요. 강아지가 쫑긋 귀를 기울였어요. 어? 아무 소리도 안 들리네?
엄마 여기 조금 갈라졌네. 다리.
발가락이어서 그래.
왜?
우리도 이렇게 손이 이렇게 갈라졌잖아. 그것처럼 강아지도 발가락이 갈라졌지. 햇빛은 소리를 내지 않았어요. 살살 바람이 일었어요. 민들레 꽃씨가 폴폴 강아지 등 위로 날아갔어요. 강아지가 쫑긋 귀를 기울였어요. 어? 아무 소리도 안 들리네. 바람은 소리를 내지 않았어요. 강아지는 납작 엎드려
엄마 나 개미 잡고 싶다.
개미 잡는 건 되는데 개미를 밟거나 깨트리면 안 되지.
응.
강아지는 납작 엎드려 땅바닥을
개미. 엄마 개미 잡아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손 위로 올려서 관찰하는 건 괜찮은데 개미를 아프게 하면 안 돼.
응.
꼬물꼬물 개미가 기어갔어요.
엄마 밟아봐.
밟으면 안 돼.
아빠가 아까 나 밟았다.
오니를 밟았다고?
응.
장난으로 살살한 거겠지.
내가 조금 말 안 들었는데.
<laughs> 장난이 치고 싶었어?
응.
강아지가 쫑긋 귀를 기울였어요. 어? 아무 소리도 안 들리네?
엄마 이건 뭐야?
그림자.
어떤 그림자?
강아지 그림자.
강아지 그림자?
강아지는 몸을 일으켜 고개를 들었어요. 나풀나풀 나비가 날아왔어요. 강아지가 쫑긋 귀를 기울였어요. 어? 아무 소리도 안 들리네?
엄마 여기 몸속이야, 숲이야?
숲속인 것 같은데?
숲속? 이거는?
숲속에 그거 알지?
응.
빨강색이나 주황색 햇님 되면은 세상이 색깔이 변하잖아. 그때였어요. 부르릉 빵빵 아이 깜짝이야 무슨 소리지? 길 위를 쌩쌩 달리는 자동차 소리였어요. 다박다박 두벅두벅 응? 이건 무슨 소리지? 강아지가 쫑긋 귀를 기울였어요. 바쁘게 지나가는 사람들 발소리였어요. 강아지는 종종종 앞으로 걸어보았어요. 또 당당당 뒷걸음질도 쳐보았어요. 나는 앞으로 뒤로 아무리 걸어도 발소리가 안 나잖아. 시장에 갔던 강아지 주인이 돌아왔어요. 이리 와보렴 목걸이를 달아줄게. 주인은 강아지 목에 작은 방울을 달아주었어요. 딸랑딸랑 딸랑딸랑딸랑 귀여운 소리가 났어요. 강아지는 신이 나서 꼬리를 흔들며 짖었어요. 나한테서 예쁜 소리가 나. 친구들아, 이 소리를 들어봐. 강아지는 목소리는 방울 소리만큼 예뻤어요. 하인, 너무 예쁜 귀여운 하인.
이게 한 번만 더 읽으면 안 돼.
너무 귀여워서?
응.
그럼 다른 거 읽고 마지막으로 읽는 거 어떨까?
아니야.
지금 읽고 싶어?
응.
알겠어.
배트맨이 너무 커?
너무 커도 너무 귀여워.
얘 어떻게 태어난 거야?
비버는 비버 엄마한테서 태어났지.
뱃속에서?
얘도 포유류일걸?
나랑 같이?
응.
에?
산타 할아버지가 보내준 거잖아.
아, 얘, 아니, 얘 비버 엄마한테서 태어난 거지.
피부 엄마?
사실은 얘 공장에서 만들어진 거야.
공장?
응. 이렇게 여기 재봉선으로 드르르 재봉틀로 박아서 징, 징, 징 해서 귀여운 모양을 만들어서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온이는 귀여운 걸 좋아하니까 온이한테 가자 하고 따란 하고 준 거지.
네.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산타 할아버지가 온이한테 뭘 주실까?
안전단 주시는 거 아니야?
<laughs> 호호호, 그럼 우리 온이 엄청 행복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자기 전에 온이가 깜깜할 때 눈 꼭 감고 생각해. 산타 할아버지가 나에게 은하안전단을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다가 잠들어.
안전단이 뭐야?
온이가 본 테레비.
야.
따뜻한 봄날이에요. 집안에만 있던 강아지가 살며시 바깥 구경을 나왔어요. 작고 귀여운 강아지예요.
그런데 이거 비버야. 배째찌나 이게 너무 귀여워.
온이처럼 귀여워. 그래서 온이 동생 같아. 네 동생이야? <laughs>
엄마 이 배트맨 너 수영 할까?
응?
여기 수영장 이거를 난 이분 수영장이야. 수영해봐 배트맨.
온이야, 그런데 나는 지금 이 책이 너무 재밌어서 읽고 싶은데.
그러면 한 개만 더 읽으면?
이거 읽는 중인데?
한 개만 더 읽으면?
지금 읽을 책이 아직 많은데. 계속 읽어달라고 할까? 엄마한테?
아니, 눈 찔러.
이제, 아! 너도 눈 찔러. 눈 찌르는 건 위험한 행동이야. 앞을 못 볼 수가 있어.
넌 가짜잖아, 눈이.
그래도 난 소중한 장난감이잖아.
너는 장난감인 장난감이잖아.
아, 가짜로 아픈 척 하는 거야. 근데 너는 사람이잖아.
아픈 척 하는 거야?
어, 아!
응?
이렇게.
얘 이놈만 해?
응?
왜 이놈해?
이놈 하냐고?
어.
이렇게 생겼어?
이러.
배트맨 엄마 어때? 이혼.
배트맨! 나 배트맨 같이 배트맨아.
<laughs> 너 배트맨, 너 나야? 거울이야?
너 자동차도 갖고 올게. 자동차는 여기 위에 있어. 자동차. 아까 너 밥 먹을 때 깜짝 놀라서 이거랑 널 숨겨놨다?
그랬어?
응, 차랑차랑 소리 위에.
<laughs>
그럼 아빠가 찾아올 거 아니야.
음.
아,
따스한 햇빛이 강아지 발등으로 내려앉았어요.
엄마 여기 건너봐.
책 다 읽었다.
엄마요.
난 책 읽고 싶었는데 오늘은 책 읽지 말고 잘까?
아니, 아직 남아있는데. 내가 신기한 벌들 보여줄까? 신기한 벌들. 벌들. 예쁘지? 저거 예쁘지?
와, 정말 예쁘다. 크리스마스 색이니까 우리 다 같이 산타 할아버지한테 바라는 걸 생각하면서 잠들자.
엄마!
응?
불 켜. 불 켜요.
왜?
깜깜하잖아요.
이제 자자.
아니야. 아직 남아있잖아.
너가 책 읽는 거 안 좋아하는 것 같아서.
아니야. 아, 떨어졌어. 켜!
기다려봐.
아, 왜 안 보이지?
키면 안 보여. 저 별은 어두운 데서 보이거든.
어두운 데서?
잭의 즐거운 하루.
이건 뭐, 얘 이름 뭐야?
잭, 타조,
얘는? 얘는?
하마,
응?
공.
얘는?
잠깐만. 얘는 잘 모르겠어.
얘?
코끼리,
얘?
잭.
얘는?
잭의 형아? 한번 읽어보자.
야, 저도.
이제 일어나야지. 잭의 엄마가 아래층에서 큰 소리로 말했어요. 잭이 눈을 뜨자 눈부신 세화로가 열려있네요. 잭은 엄마가 와서 자신을 일으켜주길 기다리며 형 제키가 침대를 뛰쳐나와 쿵쾅쿵쾅 방을 돌아다니며 준비하는 모습을 지켜봤어요.
엄마, 이건 제 아빠?
응,
이거는 제 엄마?
응, 잭 엄마.
이거는 내 아빠?
응.
이거는 얘가 얘 유빈이? 그러면 얘가 얘 오빠?
엄마는 손을 잭의 등 뒤로 넣어 잭이 휠체어에 앉도록 도와주었어요.
엄마, 이거 뭐야?
우유 먹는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거는 제키의 우유?
이건?
커피 같은데요? 다 먹으렴 얘들아, 엄마가 말했어요. 친구들보다 늦게 가긴 싫겠지? 잭은 비록 휠체어로 가야 하지만
엄마, 왜 이 감았지?
한번 읽어볼까?
응.
잭은 열심히 달려 놀이터에 처음으로 도착했어요. 잭이랑 제키는 숨바꼭질 놀이를 좋아해요. 하지만 오늘은 새로운 무언가를 하고 싶어요. 너 다쳤니? 기린이 위에서 굽어보며 잭의 휠체어를 가리키며 물어요. 이해해. 나도 지난주에 다쳤거든. 기린이 자신의 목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얘가 목을 다쳐서 그렇구나.
엄마, 이러다? 이거 여기 떨어지는데 왜 안 떨어지지?
걸어가다가 그러니까 얘는 가다가 앞을 보지 않고 걷다가 여기 나무에 꾹 부딪힌 거지. 난 다친 건 아니야. 잭이 말했어요. 난 척수성 근위축증이 있어. 척수성 그, 뭐? 기린이 물었어요. 잭은 다른 동물들도 자기와 형 제키 주변에 다가오는 걸 봤어요. 기린 친구처럼 모두가 궁금해 보여요. 형 제키가 격려하듯 고개를 한번 끄덕이자 잭은 목을 가다듬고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말했어요. 나는 척수성 근위축증이 있어. 그게 뭐야? 타조가 물었고 잭은 친구들을 둘러보았어요.
꽤 희귀한 거야. 내 몸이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자란다는 걸 뜻해. 보통은 근육이 시간이 갈수록 강해지잖아. 그런데 척수성 근위축증이 있으면 근육이 더 약해져. 어떻게 척수성 근위축증이 생겼니? 코끼리가 물었어요. 태어날 때부터 그랬어. 잭이 대답했어요. 내가 아기였을 때 우리 부모님은 내가 조금 약하다는 걸 아시게 되었어. 나는 앉는데도 오래 걸리고 다리도 그리 강하지 않아서 부모님이 나를 의사 선생님께 데려갔는데 척수성 근위축증이라고 말해주셨어. 척수성 근위축증이 있으면 모두 휠체어를 쓰니? 하마가 물었어요.
엄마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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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게 다 의사 선생님이야?
내게는 특별한 팀이 있는데 난 그들을
얘도 의사야?
SMA 팀이라고 불러. 내일 근육과 신경을
말고 건강한 음식들이야?
어,
이건 뭐야?
그거는 스파게티 같은데?
이건?
그거는 잘 모르겠어.
왠지 꿀 같은 거 아니야?
그런가? 이 사람은 올바른 식사를 하도록 도와주는 분이래. 그리고 이 사람은 잭이 몸을 스트레칭을 해줘서 유연하게 할 수 있게 해주는 사람이고, 근육을 최대한 건강하게 유지해주는 의사 선생님도 있대. 모두 아주
왜 이것도 의사 선생님이야?
뼈를 검사해주는 선생님이래.
이건?
그거는 관절을 건강하게 해주는 의사 선생님이래. 그때 놀이터 반대쪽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렸어요. 우리 공이야! 미어캣이 소리쳤어요. 깡충깡충 뛰는 것을 잘하는 동물 친구들이 차례로 돌아가며 공을 잡으려고 했어요. 먼저 개구리가 나섰지만 가까이 가지 못했어요. 가젤도 주자로 나서 공중으로 뛰었어요. 이번에도 공을 잡지 못했어요. 그때 모두 고개를 돌려 기린을 보았어요. 미안 친구들, 난 도와줄 수 없어. 의사 선생님의 지시야. 언니 입술 자꾸 뜯으면 입술이 사라질 텐데.
걱정하지 마. 우리가 할게. 코끼리가 코를 땅에 대자 미어캣이 올라탔어요. 코끼리는 긴 코를 공 쪽으로 최대한 높이 올렸어요. 미어캣이 팔을 끝까지 뻗었지만 닿을락말락해요. 모두 위를 올려다보느라 정신이 없어 그 누구도 잭이 분수에서 떨어진 곳으로 가는 걸 못 봤어요. 잭에게는 아이디어가 있었거든요. 분수의 물이 갑자기 멈춰 공이 아래로 떨어졌어요. 모든 친구들은 분수 끄는 버튼에 손을 대고 있는 잭을 올려다보고는 모두 놀랐어요. 잭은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척수성 근위축증이 있을 땐 몸 중에서 가장 강한 부분을 사용하는 거야. 바로 두뇌지. 동물 친구들이 환호했어요. 코끼리가 뒤뚱거리며 잭에게 다가갔어요. 우리 이제 물 웅덩이로 갈 건데 너도 올래?
엄마, 얘는 기름파대로 먹네.
엄청 긴 빨대로 먹네.
얘는 왜 코로 먹지?
얘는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니까.
코끼리 아저씨는 배가 뚱뚱해.
<laughs> 맛있는 걸 주면은 코로 다 먹지요.
에? 얘는 왜 소용하지?
미어캣들이 공을 다시 찾아서 기분이 좋은가 봐. <laughs>
얘는 왜 그냥 먹지?
몸이 건강해서 그냥 먹을 수가 있나 봐.
얘는?
얘는 몸이 선천적으로 약한 척수성 근위축증이 있어서 몸이 약하니까 빨대로 먹는 거지.
엄마, 이거 뭐야?
콧구멍.
이거.
그거 주둥이.
주둥이는 뭐야?
동물은 여기 입 부분을 주둥이라고 불러. 얘네도 이렇게 다 조금씩 튀어나왔지. 이거 주둥이 부분이라서 그래.
이게 마지막이야? 그래서.
끝이네.
아,
너무 졸리다, 그지?
맛있지.
이거 읽고 잘까?
응, 그래.
그냥 잘까?
이거 이걸로 자자.
그래. 그러면 까시까시 뚝딱동을 데려와.
태즈는 진짜 재미있는 놀이를 많이 알고 있었어요. 그 가운데 최고는 바로 동생을 놀이에 끼워주지 않는 놀이였지요. 형, 나도 같이 놀아도 돼? 로비가 묻자 태즈가 대답했어요. 안 돼. 나도 좀 끼워줘. 형이 하라는 건 다 할게. 로비가 계속 조르자 태즈는 아무렇게나 대꾸했어요. 좋아, 그럼 가서 유니콘을 데려와. 알았어, 금방 올게. 로비는 힘껏 달려갔어요. 들판도 지나고 숲도 지났어요. 그리고 몇 시간이 지나도록 돌아오지 않았어요. 귀찮은 녀석이 없어졌군. 세상에 유니콘이 어딨어. 태즈는 하하하 웃어댔어요. 그런데 형, 유니콘을 데려왔어. 그럼 이제 나도 같이 놀아도 돼? 태즈는 이게 꿈인가 싶었어요. 태즈는 잠깐 당황했다가 얼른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 유니콘 종류가 틀렸어. 게다가 왜 이렇게 작아? 날개 달린 사자를 데려와야 같이 놀 수 있어. 알았어, 형이 시키는 대로 할게.
응, 물도.
로비는 다시 뛰었어요. 사막을 지나고 정글도 지났지요. 로비는 며칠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세상에 날개 달린 사자 같은 게 어디 있어. 태즈가 우하하 웃어댔어요. 하지만 놀랍게도 로비는 날개 달린 사자를 데려왔지요. 형, 이제 나도 같이 놀아도 돼? 태즈는 절레절레 고개를 저었어요. 안 돼. 노란 사자가 아니라 빨간 사자란 말이야. 형이 그런 말은 안 했잖아. 로비가 뾰로통하게 말했어요. 그럼 대신에 트리케라톱스를 데려와. 태즈의 말을 듣고 로비가 물었어요. 특별히 원하는 크기나 색깔이 있어? 갈색에 덩치 큰 게 좋아. 알았어. 이번엔 말 바꾸기 없다. 로비는 또 뛰어갔어요. 시간을 거슬러 거슬러 쉬지 않고 달렸어요. 세상에 트리케라톱스가 어디에 있어. 다 멸종했는데. 태즈는 크하하 웃어댔어요. 그런데 글쎄, 로비가 트리케라톱스를 데려왔어요. 정말 크고 정말 갈색이었어요. 태즈가 말한 그대로였어요. 형, 나도 이제 놀이에 끼워줘야 해. 못마땅한 태즈는 훌륭 골똘히 생각했어요. 알았어. 그 대신 조건이 있어. 태즈가 입을 열었어요. 뭔데? 까시까시 뚝딱똥을 데려와.
처음 들어보는 건데 사나운 건 아니지? 아이고, 어? 언니 괜찮니?
응.
많이 아팠어?
응, 때려줬어.
괜찮니? 엄마 한번 보자. 어디야?
여기.
많이 아팠니? 다치지 않았어?
여기 검은 게 찌른 것 같아.
괜찮아?
이거 터진 것 같아.
앞이 안 보여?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떡해. 우리 언니 눈이 터졌나 봐. 어서 자야 되겠는데? 빨리 누워서 마주 보고 빨리 자자. 로비는 자신이 없었어요. 하지만 형과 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서 또 뛰어갔어요. 어둠도 지나고 이상한 동굴도 지났어요. 난 정말 똑똑해. 그 녀석은 절대로 까시까시 뚝딱똥을 찾아내지 못할 거야. 내가 지어낸 건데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 태주는 크크크 웃어댔어요. 그런데 진짜 있었어요. 로비가 까시까시 뚝딱똥을 찾으러 간 사이.
엄마, 얘 악당이야?
아니, 까시까시 뚝딱똥.
얘 착한 애야, 나쁜 애야?
착한 애지. 까시까시 뚝딱똥이 태주, 응?
응. 엄마, 우리 안 잡아먹어?
얘는 자꾸 동생을 괴롭히는 태주를 혼내주려고 왔어. 까시까시 뚝딱똥이 태주를 찾아와 말했어요. 우리 형이 너 같은 깍쟁이 꼬마를 데리고 오면 놀이에 끼워준다고 했어. 난 깍쟁이 꼬마가 아니야. 태주가 말했지만 까시까시 뚝딱똥은 듣지 않았어요. 한편 로비는 까시까시 뚝딱똥을 찾지 못한 채 돌아왔어요. 그런데 태주가 보이지 않았어요. 이제 누구랑 놀지? 로비는 시무룩했어요. 우리랑 놀자. 유니콘과 날개 달린 사자와 트리케라톱스가 말했어요. 로비는 아주 신나게 놀았어요. 형이 생각나지 않을 만큼요. 아이고, 우리 언니 눈 아파가지고 엄마 깜짝 놀랐네. 아휴, 아휴, 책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해야겠다. 엄마가 너, 이제 자자.
엄마 이제 자자.
우리 good night. 온이 잘 자.
응. 이제 근데 이거 보면서 자자.
그래. 산타 할아버지한테 잘 얘기, 마음속으로 잘 생각하면서 그러고 자. 산타 할아버지, 우리 착한 예쁜 온이 은하안전단 장난감 갖고 싶어요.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 잘 자, 예쁜 동이.
난 좀, 난.
우리 예쁜 동이 사랑해요.
원한준단 기지도 갖고 싶다.
한 개만 말해야 돼.
왜?
욕심쟁이 하면 안 되거든. 산타 할아버지가 세상의 모든 아기들을, 어린이들한테 선물을 주려면 힘들잖아.
두 개는?
두 개도 안 될걸? 한 개만 줄 수 있을걸?
왜? 왜?
우리 언니 잘 자요.
왜요?
그거는 산타 할아버지한테 물어봐요.
나 산타 할아버지 처음 봐. 엄마, 원한준단 로키는 캠핑을 처음 봐.
응? 응.
가본대.
캠핑을 처음 가본대?
응.
온이는 캠핑 가본 적 있어?
아니.
캠핑 가본 적 없어?
응.
캠핑이 뭔데?
캠핑은 그냥 캠핑인데.
<laughs> 텐트 치고 노는 게 캠핑 아니야?
응.
온이 많이 해봤잖아. 다음에 엄마랑 또 캠핑 가자.
응.
온이 잘 자. 사랑한다.